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은 창조주시며 완전하신 왕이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목자이십니다. 이렇게 귀한 예배 자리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모든 일이 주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완전한 때를 인정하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No.
여러분은 하나님의 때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답답할 때가 있으신가요? 기다리며 괴롭고 힘들 때가 있습니까? 혹은 어떻게든 끝까지 참고 인내하려 애쓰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분명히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가 잘 맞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언제 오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때를 기다리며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입니다. 전도서 3장을 통해 우리는 그 마음가짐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전도서는 타락한 세상, 인생의 허무함, 수고의 기쁨과 좌절 등을 다루는 지혜 문학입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분명하지 않지만 많은 학자들은 솔로몬 왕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도서 1장 16절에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지혜가 풍부했던 솔로몬이 저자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것입니다. 전도서는 긍정적이면서도 부정적, 철학적인 관점에서 쓰였으며 특히 전도서 3장에는 하나님의 완전한 때에 대해 언급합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을 읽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전도서의 저자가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각각의 때를 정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우리의 삶을 스스로 통제하려 하고 자기 시간표에 맞추어 살고자 합니다. 그러다 결국 좌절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여러 방식으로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광야 생활과 약속의 땅을 우리 삶에 비유하는 것처럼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의 말씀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전도서 저자의 관점으로 조울증을 경험한 사람들의 삶에 맞게 다시 표현해 보았습니다. 조울증이 올 때가 있고 우울증에 빠질 때가 있으며 입원할 때가 있고 퇴원할 때가 있으며 재발할 때가 있고 회복할 때가 있으며 쉴 때가 있고 활동할 때가 있으며 가족 안에 갈등이 생길 때가 있고 그 갈등이 풀려 가족이 하나가 될 때가 있으며 상처를 받을 때가 있고 그 상처를 통해 치유자가 될 때가 있으며 여러분께서도 언젠가 이렇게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라는 말씀을 자기 삶에 맞추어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적용하다 보면 새로운 통찰력이 생기고 하나님의 때에 대한 이해도 더 깊어질 것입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전도서 3장 9절에서 14절에 삶의 수고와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11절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라는 말씀은 우리가 겪는 모든 시련이 포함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는 정신질환까지도 포함됩니다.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때에 아름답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지 다 알 수 없지만 언젠가 반드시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를 축복하시고 약속을 지키신 것을 기억하며 미래에도 모든 일을 때에 따라 아름답게 이루실 것이라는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11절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라는 구절은 우리 안에 모든 것을 알고자 하는 갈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알려고 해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에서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지혜롭다고 생각해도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계획하시고 움직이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12절의 말씀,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함을 알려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광야에 더 오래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11일이면 갈 수 있는 여정을 40년이나 걸렸습니다. 불평과 불만, 죄성 때문에 그렇게 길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훈련을 게을리하고 주님과 교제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은 채 자기 힘만 의지한다면 우리 또한 광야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13절에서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강조점은 받지 못한 것보다 이미 받은 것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수고가 헛되게 느껴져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고난과 아픔을 아십니다. 감사하지 않는다면 신앙생활의 본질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14절에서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심으로 우리는 그분을 경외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과 우리의 삶 속에서 수많은 약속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셨던 순간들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돌아보면 응답받은 기도가 생각보다 훨씬 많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정리하면 전도서 3장 9절에서 14절에서 우리는 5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정신질환까지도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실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모든 것을 알려고 해도 불가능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넷째, 우리는 주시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다섯째, 우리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저는 2010년 조울증이 처음 발병해 12년 동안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마치 끝없는 악몽 같았습니다. 11번의 입원과 매년 반복되는 재발, 우울증으로 인한 인지기능 상실, 대인 기피, 극심한 자살 충동, 조증으로 인한 사고들, 때로는 트라우마를 주기도 받기도 했습니다. 입원 중 묶이거나 폭행을 당한 기억도 있습니다. 병원 생활은 지옥 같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사고 이후 하나님께서 저의 친형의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전에는 제가 친형에게 트라우마를 줘서 저와 더 이상 관계를 맺고 싶지 않았지만 주님은 형이 저를 용서하도록 긍휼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매일 제 상태를 확인하면서 통화를 이어갔고 그 과정에서 재발을 막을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기분 변화가 있을 때마다 필요시 약을 즉시 사용하는 전략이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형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으셨다면 저는 여전히 병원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때에 따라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10년 만에 대학을 졸업했고 신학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귀한 선교사님 사모님을 만나 정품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 아픔의 경험이 오히려 청년들과 성도들을 섬기는 귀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저는 아직 기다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믿음의 배우자를 기다리고 있고 앞으로의 직장도 하나님의 때에 맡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를 돌아볼 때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기에 지금은 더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 혹은 자녀의 회복의 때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이는 1, 2년 만에 회복되기도 하고 어떤 이는 40년이 지나도 여전히 광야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기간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저는 고통을 통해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첫째, 제 고통이 길고 깊었기에 다른 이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그 고통 덕분에 하나님께 더 매달리고 신뢰하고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고통이 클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기회가 됩니다. 요셉은 형들의 배신, 노예 생활, 감옥살이를 겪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고 가족 문제와 죄의 결과로 고통을 겪었지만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통의 목적을 다 알지 못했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고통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요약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정신질환까지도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십니다. 둘째, 우리는 모든 것을 알려고 해도 불가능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넷째, 우리는 주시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다섯째, 우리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통이 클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주님, 우리는 주님의 전환점이 언제 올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할 때 우리는 온전케 되고 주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혹은 우리의 자녀가 정신질환의 고통 속에 있을 때 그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고통이 깊을수록 주님을 더 알고 더 찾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의 여정 속에서도 기쁨을 누리며 주님을 경배하게 하옵소서. 언젠가 주님의 때에 주님의 손길로 온전히 치유되게 하옵소서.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주님의 때를 끝까지 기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제 주신 말씀을 가지고 같이 좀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 분별하는 그런 마음. 그래서 지금 역경의 때, 광야의 때도 그건 하나님의 어떤 그 때와 무관한 게 아닌 것을 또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한데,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제가 요 당사자를 위한 기도 이렇게 좀 만들어 봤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제 삶의 조증의 때와 우울증의 때를 허락하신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말씀이었다고 보는데, 좋을 때, 건강할 때뿐만 아니라 조증의 때와 우울증의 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제 힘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통제하려는 교만을 내려놓고 오늘 내게 주신 하루를 기뻐하고 감사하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경외함으로 기다릴 힘을 주옵소서. 우리 같이 이 시간에 한마음 목소리로 계신 곳에서 한번 음소거 없는 그냥 해둔 상태에서 소리내서 기도해도 좋고 침묵으로 기도해도 좋고 우리 같이 한 1, 2분 정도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가족을 위한 기도 같이 또 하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당사자의 고통을 곁에서 지켜보며 저희의 마음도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갈등의 때와 아픔의 때가 영원할 것 같아 낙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시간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이 고통의 시간이 결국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기회가 됨을 신뢰하게 하소서.
가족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주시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완벽한 때를 함께 기다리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우리 각자 또 한번 1, 2분 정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에 아주 귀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타이밍과 관련해서 얼마나 조급해 하는지 우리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한 스케줄에 따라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하여 우리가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불만을 갖고 또 원망스러워하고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때가 우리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맞게 또 온 우주 만물에 맞게 정하신 것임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내 삶의 주관자가 아니고 나는 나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한 존재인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그 비밀을 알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그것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또한 받아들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정말 보이지 않는 때도 순종하고 나아감으로 정말 때가 되면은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때를 위하여 나로 하여금 그러한 때를 거치게 하셨구나 하는 것들을 깨달아 알며 우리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함에 있어서 우리를 그냥 홀로 두지 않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가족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직 우리의 가정 모두가 다 하나님의 그런 뜻을 잘 분별하는 그런 가정이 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을 수 있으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한 그것도 기다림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도 그 가운데 우리 가족 구성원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해하며 또 서로를 도우며 서로 격려하는 그런 가족 구성원을 두게 하신 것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원하옵기로는 모든 그러한 가족들이 때가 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고 또 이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아버지 하나님 인정하고 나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대안적인 그런 가족, 기도의 가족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일이 사람들을 살피지를 못할 때가 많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 가운데 들고 나갈 때에 우리 하나님이 기뻐 응답하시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지 않는 것은 시간 낭비이고 하나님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의 삶과 일상 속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함에 있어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남을 주시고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성령의 임재와 또한 동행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하나님의 정말 정하신 때가 되어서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하실 그날이 오게 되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둘람의 귀한 그런 멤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울증 속에 이 침대에 누워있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오버하지 않도록 우리를 컨트롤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때로는 아파도 거기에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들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게 우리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오늘 귀한 설교 허락하여 주신 우리 백중훈 전도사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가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귀한 아들로 하나님 아버지 나갈 수 있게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백중훈 전도사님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모든 당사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날들이 오는 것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되, 하나님의 때를 알고 하나님 아버지 순종하며 나갈 수 있게 우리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